임진왜란이 한창 진행 중이던 시기, 조선에는 도무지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 벌어집니다. 나라를 지키고 있던 장수가 그것도 전쟁의 한가운데에서 갑자기 포박된 채 감옥으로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 인물이 바로 이순신이었습니다. 지금의 시선으로 보면 이 장면은 쉽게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연전연승을 거두며 바다를 지켜낸 장수, 일본군의 보급로를 차단하며 전쟁의 흐름을 바꾼 인물을 조선은 왜 의심하기 시작했던 걸까요? 그것도 전쟁이 끝난 뒤가 아니라 아직 전쟁이 진행 중이던 시점에서 말입니다. 당시 이순신은 이미 여러 차례 해전에서 승리를 거두며 조선 수군의 핵심 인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전쟁 초기 혼란 속에서도 그의 지휘 아래에서는 비교적 안정적인 전투가 이어졌고 백성들 사이에서도 그의 이름은 점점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조선 조정의 시선은 복잡해집니다. 전쟁이 길어질수록 책임은 무거워졌고 전황이 조금만 흔들려도 그 원인을 누군가에게서 찾으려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시선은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눈에 띄는 인물에게 향하게 됩니다. 이순신이 감옥에 갇히게 된 사건은 한 장수의 개인적인 불운으로만 설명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 배경에는 당시 조선이 가진 권력 구조와 불신, 그리고 전쟁 속에서 드러난 취약한 판단 체계가 함께 얽혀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왜 유능한 사람이 보호받지 못했는지를 묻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전쟁 중인 국가가 내부의 신뢰를 잃을 때 어떤 선택을 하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이순신을 둘러싼 의심이 어떤 과정을 거쳐 만들어졌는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임진왜란이 길어질수록 조선 조정의 시선은 점점 날카로워졌습니다. 전쟁은 예상보다 오래 이어졌고 국력은 빠르게 소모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조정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패배 그 자체만은 아니었습니다. 책임을 누구에게 물을 것인가, 그리고 그 책임을 누가 떠안게 될 것인가가 점점 더 중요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이순신은 전장에서 눈에 띄는 존재였습니다. 승리의 상징이었고 동시에 실패가 생길 경우 가장 먼저 거론될 수 있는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전쟁이란 늘 그렇듯 성과가 클수록 기대도 커지고 기대가 커질수록 의심도 함께 자라나기 마련이었습니다. 조정 안에서는 이순신이 너무 독자적으로 움직인다는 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평가처럼 들리지만 당시에는 매우 민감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조선의 군사 체계는 철저히 중앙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구조였고 현장에서 자율적으로 판단하는 장수는 체제 밖의 존재처럼 보이기 쉬웠습니다. 이순신의 신중함과 독립적인 판단은 일부에게는 능력이 아니라 위험 요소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개인적인 감정과 정치적 계산이 겹쳐집니다. 전공이 집중되면서 시기와 견제의 시선도 함께 늘어났고 그를 탐탁지 않게 여기던 인물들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습니다. 전쟁이라는 비상 상황 속에서 이런 감정은 쉽게 걸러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조정은 전장에서 들려오는 보고보다 사람들의 말과 분위기에 더 크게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신뢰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무너질 때도 조용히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 균열은 곧 되돌릴 수 없는 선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이순신에게 직접적으로 향한 의심이 어떤 방식으로 구체화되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의심이 쌓이자 그것은 곧 명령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조정에서는 이순신에게 일본 수군을 즉각 공격하라는 지시를 내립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전황을 타개하기 위한 적극적인 조치처럼 보였지만 이 명령에는 현장의 상황이 거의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이순신은 이미 적의 움직임이 수상하다는 점을 여러 차례 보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일본 수군은 의도적으로 움직임을 감추고 있었습니다. 무리한 공격을 유도해 조선 수군을 함정으로 끌어들이려는 정황도 포착되고 있었죠. 이순신은 이런 상황에서 섣불리 나아가는 것은 수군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그는 명령을 그대로 따르기보다 신중하게 상황을 살피며 시간을 벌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 선택은 조정의 눈에는 전혀 다르게 보였습니다. 명령을 즉시 이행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곧 명령 불복으로 해석되었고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전쟁 중에 명령을 따르지 않는 장수는 그 자체로 위험한 존재로 간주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순신의 판단은 전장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조정을 거스른 행동으로 기록됩니다.
그의 신중함은 변명으로 받아들여졌고 상황을 살피겠다는 보고는 책임을 회피하려는 말처럼 왜곡됩니다. 이렇게 해서 의심은 공식적인 문제가 되었고 명령은 그를 옥으로 몰아넣는 근거가 됩니다. 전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판단이 조정 안에서는 죄가 되어버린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이 결정이 실제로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그리고 조선 수군이 어떤 상황에 놓이게 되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순신이 파직되고 옥에 갇히자 조선 수군은 순식간에 다른 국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전장에서 물러난 것은 한 사람의 장수였지만 그 공백은 생각보다 훨씬 컸습니다. 수군은 지휘의 중심을 잃었고 그동안 유지되던 긴장과 균형도 함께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순신의 자리를 대신한 인물들은 결코 무능하다고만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다만 그들은 전쟁을 오래 경험하며 쌓은 판단 기준과 현장의 감각을 아직 충분히 갖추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바다는 육지와 달랐고 해전은 한 번의 실수가 곧 전멸로 이어질 수 있는 전장이었습니다. 조선 수군의 대응 방식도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이전에는 신중하게 적의 움직임을 살피며 불리한 싸움을 피하는 전략이 유지되었지만 이제는 중앙의 지시에 따라 빠른 성과를 보여줘야 한다는 압박이 커졌습니다. 그 압박은 현장의 판단을 점점 더 거칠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그 결과는 칠천량 해전에서 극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맞붙은 전투는 조선 수군에 치명적인 피해를 남깁니다. 이 전투에서 조선은 그동안 쌓아온 해상 전력을 거의 잃게 되었고 바다는 더 이상 조선의 방패가 되지 못합니다. 이 패배는 단순한 전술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의 판단을 제거한 선택이 조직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린 결과였습니다. 이순신이 사라진 바다는 전혀 다른 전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이 선택이 조선에 어떤 깨달음을 안겨주었는지, 그리고 왜 다시 이순신이 필요해졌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칠천량의 패배 이후 조선 조정은 더 이상 상황을 외면할 수 없게 됩니다. 바다는 사실상 일본 수군의 손에 넘어갔고 전쟁의 흐름도 다시 불리한 방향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서야 조정은 한 사람을 의심하며 내렸던 선택이 얼마나 큰 공백을 만들었는지를 체감하게 됩니다.
그동안 문제로 여겨졌던 이순신의 신중함은 이제는 절실히 필요한 능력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무리한 공격을 피하고 싸울 수 있을 때만 싸우던 그의 방식은 결과적으로 수군을 지켜왔다는 사실이 분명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깨달음은 이미 너무 많은 것을 잃은 뒤에 찾아왔습니다. 조정 내부에서도 분위기는 바뀝니다. 누군가를 탓하기보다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바다를 되찾지 못하면 육지의 전쟁도 버틸 수 없다는 현실이 모두에게 명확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제 선택은 다시 한번 이순신에게 향하게 됩니다. 이순신은 다시 불려옵니다. 옥에 갇혔던 장수가 다시 조선 수군을 맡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마주한 현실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가혹했습니다. 수군은 대부분 무너져 있었고 남아있는 전력은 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선은 다시 한번 그에게 기대를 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선택은 신뢰라기보다 다른 대안이 없는 상황에서 내려진 결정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이순신은 이 무거운 상황 속에서 또 다른 선택을 준비하게 됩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이 마지막 선택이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순신이 다시 수군을 맡았을 때 그 앞에 놓인 현실은 참혹했습니다. 칠천량의 패배로 조선 수군은 사실상 붕괴된 상태였고 전열을 갖춘 함대라고 부를 만한 것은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그가 다시 지휘하게 된 전선은 12척 혹은 13척에 불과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수치가 아니었습니다. 그만큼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뜻이었고 실수 한 번이 곧 끝을 의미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일본 수군은 여전히 수적으로 우세했고 바다의 주도권을 되찾겠다는 조선의 의지는 현실 앞에서 매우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순신은 이 절망적인 조건 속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무리한 공격을 피하고 지형과 조류를 살피며 이길 수 있는 싸움만을 고르는 선택이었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전쟁을 빨리 끝내는 것이 아니라 수군을 다시 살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판단은 이전에는 문제로 여겨졌던 바로 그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상황에서는 유일하게 가능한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조선은 이제서야 그의 신중함이 무엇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는지를 조금씩 이해하게 됩니다.
이순신이 바다에 다시 서자 전쟁의 흐름도 서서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아직 승리를 말하기에는 이르렀지만 적어도 무너짐을 멈출 수 있는 가능성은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곧 그 가능성은 역사에 남을 한 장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이 선택이 어떤 결과로 이어졌는지, 그리고 조선이 다시 바다를 되찾게 되는 순간을 살펴보겠습니다. 12척의 배로 다시 바다에 나선 이순신에게 승리는 결코 당연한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가진 것은 압도적인 병력도 새로운 무기도 아니었습니다. 남아있던 것은 오직 지형을 읽는 판단과 상황을 기다릴 줄 아는 인내였습니다. 명량 앞바다는 조용했지만 그 안에는 거센 흐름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순신은 그 흐름을 이용해 수적으로 우세한 일본 수군을 한 번에 상대하지 않도록 유도합니다. 싸움을 피하던 사람이 아니라 싸워야 할 순간을 정확히 고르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판단이었습니다. 이 전투에서 조선 수군은 단순히 적을 물리친 것이 아니라 무너졌던 신뢰를 다시 세우게 됩니다. 병사들은 다시 지휘관의 판단을 믿기 시작했고 바다는 다시 조선의 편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동안 문제로 여겨졌던 이순신의 방식은 이제는 조선을 지키는 기준이 됩니다. 조정의 시선도 달라집니다. 명령을 따르지 않던 장수가 아니라 현실을 가장 정확하게 읽고 있던 장수였다는 사실이 결과를 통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이순신을 의심했던 선택은 이제는 돌아볼 수밖에 없는 판단이 됩니다. 이 전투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전쟁 속에서 사라졌던 신뢰가 다시 회복될 수 있음을 보여준 사건이었고, 조선이 어떤 선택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지를 몸으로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사건이 왜 오늘날까지도 계속 이야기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이순신이 옥에 갇혀야 했던 사건이 역사에 어떤 의미로 남았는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순신이 전쟁 중에 옥에 갇혔던 사건은 한 사람의 억울한 처벌로만 남지 않습니다. 그 일은 조선이 전쟁 속에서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었는지를 드러낸 장면이었습니다. 능력보다 명령을, 결과보다 절차를 우선하던 구조가 가장 절박한 순간에 어떤 선택을 했는지를 보여준 사례였죠. 조선은 이순신을 의심하면서 사실상 현장의 판단 자체를 의심했습니다. 전쟁의 복잡함보다 통제 가능한 질서를 더 신뢰했고 그 선택은 곧 바다의 붕괴로 이어졌습니다. 칠천량의 패배는 한 장수를 배제한 결과가 조직 전체에 어떤 공백을 남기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제서야 조선은 깨닫게 됩니다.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명령을 빠르게 내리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정확하게 읽는 판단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순신이 다시 불려온 이유는 그가 영웅이어서가 아니라 그 판단이 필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오늘날까지 반복해서 이야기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유능한 사람이 왜 보호받지 못했는지, 조직은 위기 속에서 어떤 기준을 먼저 버리는지, 그리고 그 대가가 얼마나 큰지를 이순신의 사례는 조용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순신이 옥에 갇혔던 이유는 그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조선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판단 체계 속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과거의 영웅담이기보다 위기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해야 하는지를 묻는 역사로 남아 있습니다. 전쟁은 끝났지만 이 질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